우리 임원진이 많습니다. 원래 임원진은 14년가 13년 만에 시작해서 15년 임원진을 하고 싶어서 서로 손들고 오셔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 우리 드립니다. 차렷! 형님께서 경례! 총회장을 한 2년 동안 해보니까 저는 한 거 별로 없습니다. 여기에 서 계신 임원진들이 제일 고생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감사 42회 고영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사무총장 41회 이종우, 운영위원장 42회 박영실, 저희 사무국장 44회 김동환, 재무국장 44회 김영란, 행사국장 원정일 43회입니다. 박수를 더 크게 쳐주시면 저희 임원들 더 힘이 납니다. 43회 홍보국장 이창구 영상 쳐주세요. 조직국장 43회 이정복, 사무차장 이정익 47회입니다. 재무차장 44회 김인옥, 45회. 홍보차장 김은숙 44회입니다. 행사차장 47회 이갑순, 운영위원 42회 강한숙, 44회 운영위원 임연옥 45회, 49회 회장님이시면서 저희 임원회 작년부터 올해부터 동참하셨는데 이순우 1급입니다. 그다음에 51회 김동환, 갑자기 임원반에 들어와서 일하고 싶다고 해서 들어오신 우리 후배님 한 분 계십니다. 49회 박종희, 아까 사무총장님 말씀하셨지만 저 사실 11대 총동문회장하고 뜻을 맺으려고 했는데 차기 회장님이 아직 나타나지 않아서 2년 더 연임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게 올 정기총회 초등학교 모교에서 했을 때 그때 이게 그 도장을 찍었어야 되는데 늦게나마 이제 다시 한번 11대를 끝나고 내년부터 12대 총동문회 열심히 하고 우리 동문님들 잘 섬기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자, 케이크 커팅 준비해 주세요. 케이크 커팅.